안녕하세요, 튼튼팜입니다. 올해는 제가 고추 농사를 조금 지어보려고 육묘 상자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우선 실내에 설치를 해 보았고요. 비닐하우스에 설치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관리가 까다롭기 때문에 저는 방 안에서 싹을 틔운 다음에 고추 삽목을 해서 올해는 삽목묘를 심어서 고추를 재배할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육묘 상자가 물이 잘 빠질 수 있도록 이렇게 구멍을 뚫어 주었고요. 스티로폼 육묘 상자를 사용했어요. 올해 제가 선택한 고추씨 품종은 쭉쭉탄이라는 품종이고요. 복합 내병계 품종으로서 탄저병과 칼라병에도 강하고요. 바이러스에도 강한 품종이기 때문에 농약사에서 적극 추천을 해주어서 선택을 하게 되었어요. 보시는 것처럼 스티로폼 육묘 상자에 상토를 채워 주었고요. 평평하게 고른 상토 위에 고추씨를 정성스럽게 뿌려줄 거예요. 육묘 상자는 두 개를 준비했고요. 고추를 싹을 틔워서 어느 정도 성장을 시킨 다음에 그 싹을 잘라 주어서 삽목하는 형식으로 고추 모종을 길러서 올해는 일반적인 재배 방식이 아니라 삽목 모종을 심어서 고추 농사를 지어볼 생각인데요. 삽목 모종을 심게 되면 일반적인 고추 재배 방식보다 사십 퍼센트 수확량 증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농사를 지을 때 남들이 늘상적으로 하고 있는 일반적인 재배 방식보다는 남들이 하지 않는 특별한 재배 방식을 선택해서 농사 짓는 것도 중요한 자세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고추 씨앗은 총 천이백 개고요. 고추 싹이 넉넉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씨앗을 드문드문 잘 골라주고 있어요. 고추 씨앗이 촘촘하게 배치가 되게 되면 고추 새싹이 자라는데 지장이 있을 수가 있어서 드문드문 해주는 게 좋아요. 이제 파종한 고추 씨앗을 덮어주는 작업을 해줄 거예요. 가급적이면 고추 씨앗이 싹이 수월하게 올라올 수 있도록 소쿠리를 활용해서 부드러운 흙이 덮일 수 있도록 해 주었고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고추 씨앗은 워낙 작은 씨앗이기 때문에 너무 두껍게 덮어주지 마시고요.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덮어주시면 될 거예요. 예전에 제가 고추 농사를 지을 때에는 모종을 직접 사서 재배를 했었는데요. 올해는 제가 직접 모종을 길러서 하려고 하니 감회가 새롭네요.
정성스럽게 고추 씨앗 상토 덮어주는 작업을 마무리했고요. 이제는 그 위에 물을 흠뻑 주시면 된답니다. 비닐하우스에 설치를 하게 되면 저녁에 기온이 내려갈 때에는 보온 덮개도 덮어주어야 하고 여러가지 온도 조절도 힘들고 해서 실내에서 고추 새싹을 틔운 다음에 그것으로 삽목을 해서 뿌리가 내린 다음에 가식 작업은 비닐하우스에서 해줄 생각을 가지고 있답니다. 이렇게 물 뿌리는 작업까지 마쳐 주었어요. 고추 육묘 상자 두 개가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부터 습도 조절과 물주기 작업을 꾸준하게 해주면 약 일주일에서 열흘 후에 고추싹이 파릇파릇 올라올 거예요. 고추씨가 발아가 되기 위해서는 적정한 온도가 필요한데요. 약 이십팔 도 정도를 꾸준하게 유지를 시켜주면 무난하게 고추씨가 발아될 수가 있답니다. 고추 삽목묘와 같은 경우에는 일반 모종과는 다르게 뿌리가 내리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고추씨 파종보다는 약 열흘 정도 일찍 서둘러서 파종을 해 주어야 한다는 점도 꼭 참고해 주세요. 고추 삽목 모종을 만들게 되면 뿌리가 그만큼 튼실해지기 때문에 고추 수확량에 있어서 사십 퍼센트 증대 효과를 누릴 수가 있어요. 적정한 습도 유지를 위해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비닐로 감싸 주었고요. 고추 육묘 상자에도 비닐로 덮어 주었고 다시 한번 나무 쫄대를 이용해서 사각틀을 만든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중으로 한 번 더 감싸 주었어요. 지금 작동되는 기계는 열 온풍기이고요. 비닐 내부 온도를 이십팔 도로 적정하게 유지를 시켜 주어야 되기 때문에 꼭 필요한 기계이고요. 인터넷에 들어가셔서 농업용 열 온풍기를 검색해서 찾아보시면 약 팔만 원 정도에 구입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적정한 내부 습도 유지를 위해서 이렇게 작은 스티로폼 상자를 따로 마련을 해서 물을 조금 담아두고 그 속에 수건을 넣어 두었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적정한 온도와 습도 유지가 되기 때문에 고추씨가 아무런 지장 없이 무난하게 발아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이와 같이 설치를 해주고 물관리와 습도 관리를 잘 해주면 약 이 주 정도에는 삽목할 정도의 싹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고추 싹을 잘라 주어서 삽목을 해준 다음에 뿌리가 잘 내리게 되면 이월 말경에 비닐하우스에 가식 작업을 해줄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이 열 온풍기인데요. 지금 현재 이십팔 도로 설정을 해준 상태이고요. 열 온풍을 해주면 삼십일 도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내부 온도가 식어져서 이십팔 도로 다시 내려가게 되면 작동이 되는 원리로 실내 온도를 유지시켜주는 기계랍니다. 이제 고추 육묘 상자의 모든 작업 과정이 마쳐졌고요. 고추 싹이 잘 나올 수 있도록 정성스럽게 가꾸어주는 일만 남은 것 같네요. 아무쪼록 삽목 작업까지 완성이 잘 되어서 튼실한 고추 모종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네요. 앞으로 고추 싹이 자라나는 과정과 삽목 작업도 영상 제작을 해서 올릴 생각이고요. 고추 삽목 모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줄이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구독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